이거 옵저버 봐도 되나?
나갔잖아요. 들어오세요. 제가 만들게요.
옵저버 봐도 되나?
만드세요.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장난한 것도 아니고. 그냥 비전 키고 하세요. 내가 똑같은 빌드 쓰는지 보고.
아니, 당신도 비전 시키세요. 그럼. 아니,
가볼게요. 야, 싸움 구경이 제일 재밌잖아.
만드세요. 만드세요.
아니,
일단 바로 들어갈게요.
아니, 당신이 만드세요.
만들게요.
아, 나 어이가 없네.
옵저버 가능한가요?
아니, 대각선 더블하고 왜 3게이트 못 막아? 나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옵저버 좀 주세요.
왜 못
아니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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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들. 가자.
아이고, 진짜.
이거 병구 형님 테란 맞지? 병구 형님 테란 맞죠? 아이디 바꾼 거 맞지? 뭐야? 뭐야? 화면 잠깐만요. 왜 나가줬어? 잠깐만. 빨리 들어가자. 빨리, 빨리. 아, 대각 안 나, 대각 안, 아, 대각 나올 때까지? 아, 대각 나올 때까지 가로 나와서, 야, 꼭 이럴 때 되면 대각 안 나오던데, 어? 아니, 이거 계속 리할 수도 있어요. 막상 나오라고 하면은 절대 안 나오거든. <laughs> 야, 역시 싸움 구경이 제일 재밌죠, 여러분들. 가자. 제발 나와라 좀, 제발. 어! 야, 똑같은 위치야. 그래. 그 방제 수정할게요. 송병구 세기의 대결 가자. 봉준이 형이, 야, 봉준이 형이 투팩 막을 수 있다고 했잖아. 제가 봤을 때 이거 봉준이 형 아까 그 하는 거 보니까 좀 컨트롤이 좀 많이 아쉽더라고요. 아, 서로 비전 키고 하는 거예요? 비전을 왜 켜요? 그 마인이랑 그런 거 다 보이잖아. 야, 비전 키면은, 아, 근데 그건 있어요, 여러분들. 토스가 봉준이 형이라는 거 비전 켜도 못 막을 수도 있어요.
그거 하나 감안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비전을 키나 안 키나 솔직히 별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이게 뭐 위 레벨로 가면은 이제 되게 크지만 여기서는 이제 봉준이 형 레벨 때는 솔직히 의미 없어요. 뭐 보나 비전을 켜도 안 보는데 뭐 안 그래요? 야, 근데 병구 형님 테란 실력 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근데? 아니, 봉준이 형도 봉준이 형인데 병구 형님 테란 그때 한번 봤는데 좀 많이 아쉽던데. 어? 아무튼 뭐 누가 이기던, 누가 이기던 솔직히 이게 뭐 실험실, 이제 실험이잖아요, 여러분들. 누가 이기던 솔직히 실험에 그 도움은 1도 안 될 것 같아요. 야, 일단은 코어 올라가죠. 야, 봉준이 형 빌드 깔끔하게 타네. 자, 그러니까 아까는 제가 이제 12가스를 했어요. 12가스를 했고, 이제 그 병구 형님은 11가스인데 솔직히 뭐 타이밍 그냥 좀 땡기는 거 그냥 이해 좀 해주시다, 여러분들. 일단은 그 미세하게 그 팩토리 타이밍이 좀 빠른데 저는 정찰도 빨리 갔고 뭐 이 정도는 뭐 그냥 넘어갑시다. 자, 근데 봉준이 형 21넥 할 줄 알아? 원드라멀티 할 줄 알아?
깊은 반바지 내리고님 후원 2100개 감사합니다.
가스 조절하네. 아, 가스 조절 하나로 하네.
안녕하세요 성현군.
어? 아, 반바지님 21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이거 근데 21넥 할 때 가스 조절하는 거 별로 안 좋아요. 뭐 해도 이제 한 마리로 하는 건 좀 별로고, 예, 두 마리, 두 마리로 가스 파는 게 그래도 좋은데, 확실히, 확실히 못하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자, 21넥. 그러면서 two factory 올라갑니다. 투팩 올라가고, 야, dragoon 정찰 가죠. 자, 병구 형님은 이제 투팩에서 이제 마린을 4마리까지 찍어주고 있거든요. 어? 병구 형님 서플을 안 짓는데? 야, 이거 인구 막혀요. 뭐야? 진짜 봉준이 형도 봉준이 형인데, 병구 형님도 참, <laughs> 테란은 좀 그렇네, 어? <laughs> 많이 아쉬운데?
자, 로보틱스 올라갑니다. 로보틱스. 야, 아까랑 뭐 그냥 FD 투팩이구나. 이제 저는 2add-on을 했는데 뭐 FD 투팩이나 뭐 그냥 투팩이나 뭐 일단 막을 땐 비슷하니까 한번 봅시다. 자, 그러면서 이제 2게이트, 3게이트 올라가죠. 올라가고 있어요. 싸울 때만 비전 끝나요. 지금 비전 켜져 있는 상태구나. 그러면 자, 마린을, 그리고 마린은 저는 4마리 찍었거든요. 병구 형님 지금 5마리 찍었어요. 지금 혹시라도 막히면은 어쩌지 하는 불안감 때문에 지금 마린 하나가 더 나온 거예요. <laughs> 왜냐면 지면은 봉준이 형한테 무슨 소리 들릴지 모르거든. 자, 3게이트 올라갑니다. Observatory 올라가고 좀 있으면 이제 3탱크 나오거든요. 일꾼까지 데려온다고? 병구 형님? 어? 이거는 완전 올인 아니야. 성현이는 그 command도 올라갔고 이제 막으면서 이제 일꾼도 다 붙이고 armory 올라가고 엄청 부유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가난하면서 또 느려요. 저는 이제 그 two fac 자체가 타이밍이 지금쯤에 들어갔거든요. 지금 이제 들어가기 시작했는데 병구 형님은 올인인데 타이밍도 느리고 왜 이럴까요? 어? 그냥 이건 다른 게임이에요. 아까 게임이 아니라. 봐봐, 지금 dragoon이 이미 반겨주고 있잖아. 어? 7드라가 반겨주고 있잖아요. 한번 봅시다. 근데 봉준이 형 컨트롤 드라 하나 뭐 스무스하게 따이고요. 굉장히 스무스하게 따였고, 야, vulture 커트 잘해주는데 일단 벙커까지? 어? <laughs> 벙커까지? 진짜 투팩에 온 힘을 실었구만. Siege mode up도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 봉준이 형 probe랑 같이 달려가야지. 어? 벙커 완성되고 이거 dragoon만으로는 좀 빡세잖아. 진짜 병구 형님도 좀 아쉬운데 봉준이 형은 진짜 어? 아니 주종인데 자석이야? 야, 마인이 어떻게 저게 반응하지? 와, 그리고 아니 dragoon은 또 뭘 때리는 거예요 지금? 아무것도 안 달았어 체력이. 와, 아니 이건 dragoon 잘못이 아니에요. 이거는 dragoon이 멍청한 게 아니라 주인을 잘못 만난 거예요 이거는. 와, 아, 불쌍한 드라군 어떡하냐, 진짜. 어? 아니, 이게 다 병력이 다 죽고 나서 probe가 나오면은, 이제 나오면 어떡합니까? 어? 나오랄 때 나왔어야지. 어? 야, 이거는, 와. 야, 어? 이건 좀 많이 아쉬운데, 형들.
써요.
아니, 그러면은 앞마당 그러면 빠르겠지. 그 다 특장점이 있는 거지. 뭐 그게 중요해요. 그 전에 이미 끝났구만.
와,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솔직히 말해서 막는 상황인 거 맞지? 내가 컨트롤 너무 못했는데.
아이, 뭔 막는 상황이야. 구종 테란이랑 주종 테란이랑 타이밍 자체가 틀린데.
진짜 미치겠다.
난 4드라였고 당신은 7드라였어요. 막을 때. 못 막은 건 자기가 못한 거지.
그러니까 내가 못한 거라고. 내가 못해서 진 거라고.
그니까, 잘 안 해.
막는 빌드인데.
아니, 못 막는 빌드예요, 원래. 아니, 못 막는 빌드인데, 이거는 내가 좀,
아니, 막는 빌드인데 내가 컨트롤 못해서 진 거라고.
아니, 그러니까 내가 할 때 못 막는 빌드인데, 원래 못 막는 빌드인데, 내가 테란이 해서 내가 테란이니까 막는 빌드가 된 거예요, 그게.
와, 나 미치겠네, 진짜.
근데 컨트롤이 너무 구려서 못 막는다고.
와.
아유, 큰형님 어서오세요.
그러니까 내가 컨트롤이 구려서 못 막는 건데 원래 막는 빌드라고.
큰형님 어서오세요. 병구 형님처럼 하면은 그냥 막어, 이거는.
아, 원래 못 막는 건데 내가 테란이라서 막는 빌드가 됐다가 당신이 더 컨트롤이 구려가지고 못 막았다고요.
원래는 그냥 막는 빌드예요, 토스가. 병구 형님 타이밍이 좀 많이 느리더라.
뭔지 알겠죠?
아니, 아, 나 진짜,
아유, 큰형님 반갑습니다.
돼요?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네, 계속 아까부터.
아, 이해가 돼요?
아니, 뭐 이해가.
내 테란이랑 당신 토스는 노답이라고요.
솔직히 근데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다
내 테란은 당신 토스 둘 다 노답이라고.
거기서 거기에요. 어?
알겠죠?
아니, 난 소름 돋네, 진짜로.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병구 형님 테란이나
알겠죠?
뭘 알겠어요.
봉준이 형 토스나 똑같아 그냥.
아니, 막는 빌드인데 못 막은 거라고. 내가 컨트롤이 썩어서.
아니, 못 막는 빌드인데 내가 테란을 하니까 막는 빌드가 됐어. 근데 내 테란보다 당신 토스가 더 못해가지고 이게 못 막게 된 거라고요.
와, 나 진짜 미치.
실드란데. 실드란데.
아니, 잠시만. 아니, 성현이가 죄송한데 병군이 보고 거기서 거기라는데요?
네.
저랑
아, 디스코드 초대해봐요.
<laughs> 잠깐만.
아, 어이없네.
어?
성현이, 씨. 어이가 없네.
어?
<laughs> 성현이 디스코드 초대해봐요.
야, 잠깐만, 큰일 났다.
성현이 어딨냐?
성현이
아,
아, 나 미치겠네.
소환당했다.
와, 나 진짜.
성현이 로그아웃인데?
켰어요.
성현이 디스코드 들어와봐.
지켰어요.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갑자기, 야, 갑자기 타겟이
와.
와, 이
내가 됐는데?
아니, 병군이 근데 정말 죄송한데.
멘탈 이거는 솔직히.